이재용 회장의 월급은 이천십칠 년부터 무려 팔 년째 영 원이라고 하는데, 삼성을 이끄는 재벌 총수가 월급도 없이 일하다니 무척이나 이상한 일인데, 이 회장은 이천십칠 년 국정농단 사건으로 힘든 시간을 겪는 중 국민 여론이 재벌의 고액 연봉에 민감하게 반응하자 스스로 도덕적인 책임을 지고 보수 없이 삼성을 책임있게 경영하겠다며 급여를 받지 않겠다고 선언했다. 그래서 재벌 총수 급여 일 위는 롯데그룹 신동빈 회장으로 그는 한 해에만 백칠십칠억 원을 받고, 급여 이 위로는 현대자동차 정의선 회장으로 백이십이억이라는 보수를 받는 걸로 알려졌는데, 이재용 회장의 이런 행보는 글로벌 기업의 창업자들이 상징적으로 일 달러 연봉을 택하는 것과 비슷한 모습으로 글로벌하게 삼성을 운영하겠다는 의지가 엿보이는 것으로 파악된다. 아울러 이 회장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삼성전자와 삼성물산 같은 주요 계열사의 지분을 충분하게 가지고 있어서 사실상 월급은 영 원이지만 배당금만으로 천문학적인 수익을 내고 있어서 월급이 전혀 없어도 생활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. 팔 년째 월급이 영 원인 이재용 회장의 경영 철학, 여러분은 이 일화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